큰 거 같다, 큰 거. 옷이, 옷이, 옷이. 옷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그러니까. 둘. 야, 큰일 났네, 이거. 내- 내가 치는 게 문제가 아니구나, 이게. 디펜스가 문제지?
응?
셋.
응. 더 들이대.
들이대라는데. 셋. 어, 머리 좋아.
몇 개 남은 겨?
아직 많아?
많이 남았어.
네 개.
아, 많이 남았어.
네 개?
약간 쳐.
야, 그래도 아니야. 지금 그게 아니야. 그렇지, 됐어요.
큐거리가 안 닿았었어, 이쪽은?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야. 아, 좀 낫네. 응?
아니야, 잘 쳐, 그래도. 이거 또 보이는데. 여섯 개.
응? 놓- 놓치지 않네. 어, 그거 계속될 찬스네. 열다섯 개 나왔는데.
이거 큰일 났다니까, 이거.
아, 좀 낫다.
자, 요것만 해결하면 된다.
좀 낫다.
열 개 남았어.
빨리빨리 끝내.
몇 개 남았어?
여덟, 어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
아, 많이 쳤어.
어휴, 이거 치면은 이것만 해결하면 돼.
음.
예.
이거 충분해.
그것만 해결하면 돼.
충분해, 이거. 응? 충분해, 이거.
됐어, 됐어.
다 쳤어.
큰일 났어, 이거. 어, 역전 찬스 돼, 이제.
됐어. 그것만 해결하면 된다니까.
몇 개야?
여덟 개. 아홉 개 남았어. 분위기가 확 바뀌어지는 거야, 지금. 열 개. 어, 큰일 났네, 이거.
아, 뭘 이렇게 많이 쳐. 아, 이거. 가, 가수들 붙들고 말이야.
한 번 주면 저렇게 치니까.
그냥 잘 쳐야지. 그냥.
그러니까 잘 줘야지.
됐어.
그렇게 또 하나 반품.
아유.
어, 바빠.
그렇지.
어?
반품도 안 하네.
바쁨 다 나네.
아.